배우 박용하가 세상을 떠난 지 벌써 15년이 지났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2010년 6월 30일 박용하는 서울 강남구 논현동 자택에서 사망한 채 발견되었습니다. 향년 32세의 젊은 나이였습니다. 강남경찰서는 박용하가 부친의 암투병과 연예 활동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죽음은 여러 사람에게 슬픔을 안겼습니다. 소지섭은 박용하의 장례식장에 상주로 참석하며 깊은 우정을 보였습니다. 두 사람의 특별한 관계가 다시 기억되었습니다. 박용하는 1994년 MBC 테마극장으로 데뷔했으며 겨울 연가에서 김상혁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는 일본에서 가수로도 활동하였고 한국 남성 아티스트 최초로 오리콘 차트 10위권에 진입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2005년 일본 골든디스크에서 신인상을 수상하기도 한 박용하는 4년 연속으로 골든디스크상을 거머쥐었습니다. 박용하는 온에어를 통해 배우로 복귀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의 사망 후 매니저 A씨가 2억 4천만 원을 인출하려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큰 논란이 일었습니다. A씨는 유품을 절취한 혐의로 재판을 받았고 이후에도 기획사에서 매니저로 활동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져 분노를 샀습니다.